Hold me close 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안녕하십니까, 진성 오토모티브의 송호빈입니다. 오늘 올릴 영상은 브이로그인데요. 제 일상을 담은 하나의 영상입니다. 브이로그란 비디오의 V와 블로그의 로그를 합성한 단어인데요. 말 그대로 자신의 일상을 영상으로 제작한 컨텐츠를 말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경북 구미로 출장을 가서 QM5 차량을 매입하게 되었는데요. QM5 차량을 매입하자마자 울산에서도 인피니티 Q30 차량을 판매하고 싶다는 고객님의 연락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경북 구미에서 일을 보고 난 후 바로 울산으로 향했고요. 그 일련의 거래 과정을 브이로그로 담아보았습니다. 영상 중간중간에 매입한 차량에 대한 간략한 리뷰 영상도 첨가를 했습니다. 지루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최선을 다해서 편집했으니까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QM5 매입을 위해서 경북 구미로 향하는 중입니다. 지금 잠깐 휴게소에 들렀고요. 전라도 광주에서 일을 마치고 바로 경북 구미로 이동 중입니다. 오늘도 한 500km 이상 주행을 해야 되는데 힘든 하루가 될 것 같아도 이렇게 믿고 맡겨주시는 고객님들이 많다는 거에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막 남구미 톨게이트를 통과했고요. 오늘 그래도 날씨가 너무 좋아서 그런지 여행 가는 기분으로 운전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지루하지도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 날씨가 진짜 너무 좋아서 네, 천천히 한번 QM5를 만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QM5 차량을 매입하게 되었습니다. QM5 네오 모델이고요. QM5 중에서는 이제 QM5가 단종이 됐잖아요. QM6로 출시가 되고 있는데 지금은 QM5 단종되기 전에 가장 최신형 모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RE 등급으로 QM5 네오 모델 중에서는 가장 높은 등급. 개인적으로 QM5 트렁크가 좀 독특해요. 저는 이렇게 열려요. 이렇게 위에만 열려서 여기 아래부터 쭉 열실 필요는 없기 때문에 위에서 간단히 뭔 짐을 꺼낸다 그러면 굉장히 편하게, 그렇다고 아래가 안 열리는 거 아니고 이렇게 아래도 같이 열립니다. 네, 약간 독특하죠, 트렁크 열리는 게. 실내는 뭐 거의 새 차 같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때 제가 17년도에 판매 당시에도 실내가 정말 깨끗했던 차거든요. 정말 깨끗해요. 그리고 저는 QM5 좀 아쉬운 부분이, 여기 보시면 컵홀더 외에 이쪽에 뭐 별다른 수납할 만한 공간이 없어요. 컵홀더 외에는. 다른 차들 보면은 보통 이 공간을 수납 공간으로 많이 사용하거든요. 근데 QM5는 여기에 스타트 버튼이 달려있고 크루즈 컨트롤 이런 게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좀 불편해요. 개인적으로는 왜 여기에 해놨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사실 저는 스타트 버튼은 일반적인 다른 차처럼 여기에 있는 게 편하긴 한 것 같더라고요. 근데 QM5는 스타트 버튼이 여기 달려있고, 이 옆에 건 크루즈 컨트롤이에요. 크루즈 컨트롤을 켜고 끄는 그 버튼인데 이것도 왜 여기 달렸는지 모르겠어요. 다른 차들 보면은 이제 핸들에 크루즈 컨트롤이 같이 켜고 끄는 버튼이 있잖아요. 근데 이 차량은 크루즈 컨트롤을 이 아래에서 켜고 이 아래에서 켜고, 또 속도 조절 같은 건 또 여기서예요, 핸들에서. 그러니까 왜 이걸 굳이 이렇게 나눠 놨는지 저는 잘 이해가 안 돼요. 차라리 이 버튼들을 다른 데로 옮기고 여기를 수납 공간으로 썼으면 어땠을까, 이런 아쉬움은 있어요. 고객님께서 가는 길 피곤하지 말라고 이렇게 커피도 사주셨고요. 네, 외국에서 사오신 거라고 합니다. 정말 잘 먹고 졸음운전 하지 않고 조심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 차량은 제가 2017년도에 구미 고객님께 직접 판매했었던 차량이에요. 중고로 판매했었고요. 약 2년이 되기도 전에 다시 저한테 돌아오게 되네요. 네. 그때 판매할 당시에는 제가 이렇게 다시 매입하게 될지 꿈에도 몰랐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판매한 차량을 다시 만나게 되면 굉장히 반가워요. 굉장히 반갑고 고객님께도 저를 다시 찾아주셔서 굉장히 감사하기도 하고요. 저는 이제 이 QM5랑 같이 인천으로 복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심조심 올라가겠습니다. 제가 매입한 QM5 차량과 함께 인천으로 돌아가려는 찰나에 매입 문의가 하나 더 들어왔어요. 인피니티 Q30 모델인데 고객님께서 마침 울산이라 오늘 처리하기로 했습니다. 이제 고객님과 가격적인 이야기를 나눴는데 매입 가격이 딱 맞아서 제가 <laughs> 울산으로 지금 바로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오히려 잘 됐어요. 오히려 구미 온 김에, 경상도 온 김에 울산 들러서 한 대 더 매입하면 저야 경비도 아끼고 정말 좋은 거죠. 지금 그러면은 방금 매입한 QM5 차량과 함께 울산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울산에 무사히 도착했는데 고객님과의 약속 시간이 7시예요. 근데 지금 4시 15분밖에 안 돼가지고 근처 맥도날드에 왔는데 여기서 좀 식사 좀 때우고 좀 오래 기다렸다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맥도날드에서 거의 한 2시간 정도 버텼고 2시간 넘게 버텼던 것 같아요. 이제 고객님과의 약속 시간이 거의 다 됐기 때문에 이제 슬슬 울산의 약속 장소로 향하려고 합니다. 제가 봤을 때 거래 끝나고 뭐 하면은 7시 반이 넘어갈 것 같아요. 근데 울산에서 인천까지 한 400km가 넘거든요. 휴게소 한두 번 들른다고 치고 이제 계속 쭉 달린다고 치면은 거의 한 6시간 정도 잡고 가야 되는 거리예요. 6시간. 그럼 한 8시쯤 언저리 넉넉하게 출발한다 치면 한 새벽 2시 이쯤에 도착하겠네요. 아, 끔찍하네. <laughs> 그래도 이렇게 찾아주시는 고객님이 있는 걸로 정말 다행이라 생각하고 행복합니다. 네, 인피니티 Q30 고객님 댁 앞에 도착했습니다. 아직 고객님께서 도착을 안 하셨는데 곧 만나 뵙고 차량을 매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막 여기 보이는 Q30 차량을 매입 완료했습니다. 이제 이 차량과 함께 인천까지 무사히 돌아가는 일만 남았는데요. 내비 찍어보니까 400km 나오네요. 지금 시간이 저녁 한 8시 정도 됐고요. 이제 언제 돌아가야 될지 깜깜하네요. 예, 그래도 이런 좋은 차 매입했으니까 즐거운 마음으로 한번 열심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울산에서 한 150km 이상 달려서 낙동강 구미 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시각이 거의 10시를 향해서 가고 있네요. 약간 허기도 지고 화장실도 가고 싶어서 잠깐 휴게소에 들렀습니다. 일단 한 150km 이상 주행해본 결과 일단 이 차량은 벤츠랑 느낌은 완전 거의 똑같아요. 주행 질감 자체가. 근데 CLA나 이런 차들은 많이 타봤는데 꼭 CLA 가솔린 모델을 타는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CLA 그 2000cc 터보 엔진하고 엔진이 동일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주행감 또한 거의 똑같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차는 2000cc 터보 가솔린 엔진에 7단 듀얼 클러치 미션이 적용됐는데, 제가 한번 급가속을 좀 해보니까 약간의 터보렉은 약간 느껴져요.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약간의 터보렉은 느껴지는데 고속주행을 했을 때 약간 좀 단단해요. 하체는 굉장히 단단한 게 느껴지고 고속에서도 차체가 쫙 내려 깔아주는 느낌 정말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인피니티는 그동안 제가 후륜구동 모델만 거의 타봐서 이 Q30은 제가 알기로 전륜구동 모델이에요. 전륜구동 모델은 어떨까 싶었는데 이게 전혀 뭐 별달리 특이사항은 느끼지 못했어요. 굉장히 괜찮아요.
네, 지금 시각 새벽 1시 15분입니다. 드디어 제가 근무하고 있는 제물포 매매단지에 도착했고요. 네, 이렇게 무사히 잘 도착했습니다. 그래도 예상보다는 좀 빨리 도착했어요. 네, 그래도 Q30이 정말 잘 달려줬습니다.
네, 어제 울산에서 인천까지 약 400km 되는 거리를 이 인피니티 Q30 차량과 함께 복귀를 완료했습니다. 어제 너무 늦은 시간이어서 제대로 된 차량 설명이나 리뷰 같은 걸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다음 날인 오늘 이렇게 인피니티 Q30 차량과 함께 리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외관은 인피니티 특유의 날카로움을 제대로 살린 것 같아요.
이 차량은 인피니티의 준중형 컴팩트 해치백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차량의 특징은 벤츠 A클래스나 GLA 클래스와 플랫폼을 공유합니다. 그리고 벤츠 엔진이 들어가 있어요. 전 trim 모두 full LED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그냥 전체적으로 봤을 때 차는 괜찮은 것 같아요. 예뻐요. 그리고 G 색상, 이 dark gray 색상이 굉장히 잘 어울리는 모델이라고 생각합니다. 해치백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고민해 볼 만한 그런 차량이라고 생각해요. 굉장히 디자인은 제 개인적으로는 잘 빠졌어요. 제가 사실 해치백 차량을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이 차량은 전반적으로 굉장히 괜찮다고 생각해요. 디자인 면에서는. 차량 실내의 모습입니다. 네. 아직 상품화를 하지 않아서 약간 지저분하긴 한데, 네, 이제 실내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시트는 전부 버켓 시트가 적용돼 있어요. 버켓 시트가 적용이 돼 있고, 여기 보시면 알칸타라 재질로 가운데가 이렇게 적용이 돼 있거든요. 굉장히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받습니다. 부드럽고요, 질감 자체도. 이렇게 버켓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화이트 컬러랑 블랙 컬러로 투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특징은 굉장히 실내가 벤츠랑 거의 비슷해요. 여러 부분에서 벤츠랑 겹치는 부분이 많은데, 이쪽 문 쪽, 이쪽 도어 트림 쪽을 보면은 이 차가 벤츠인지 인피니티인지 구분이 안 가요. 여기 전동 스위치, 전동 시트 스위치나 윈도우 스위치, 메모리 시트 이런 부분들 전부 벤츠 그대로 가져온 스위치들이고요. 여기 보시면 핸들의 로고만 가리면 이 핸들도 어떤 차인지 알 수가 없어요. 정말 이렇게 해야 인피니티인지 알 수 있는 그 정도이고요. 핸들도 벤츠 그대로 가져왔고, 여기 보시면 라이트 스위치, 각종 레버들 이런 것도 전부 벤츠 거고요. 하다못해 계기판도 벤츠입니다. 이 특유의 벤츠 글씨체, 계기판만 보고 있으면 그냥 누가 봐도 벤츠인 것 같고, 엔진 스타트 버튼 또한 굉장히 익숙합니다. 이것 또한 벤츠에서 그대로 사용하는 거고요. 좀 차별화된 점이 있다면 이 실내 대시보드 라인이
벤츠와는 약간 차별화가 돼 있어요. 이 라인이 조금 더 뭐라고 해야 될까요? 약간 부드럽게 이렇게 이어진다고 해야 될까요? 그리고 굉장히 좀 고급스러워 보여요. 이 바느질도 한 땀 한 땀 굉장히 정교하고, 이 대시보드 쪽은 굉장히 인피니티만의 매력을 잘 살린 것 같아요. 부드럽게. 그리고 또 한 가지 벤츠랑 차별화되는 점은 센터 fascia 레이아웃. 벤츠는 이 부분이 약간 올드하잖아요, 사실. 근데 인피니티만의 특징을 살려서 세련되게 한번 바꿔본 것 같아요. 이 부분이 차별화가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이 차와 플랫폼을 공유하는 GLA 같은 모델은 변속 레버가 핸들의 우측에 이렇게 달려 있잖아요. 벤츠 차량이 대부분 그렇게 달려 있는데 이 차량은 이렇게 달려 있어요. 사실 이것도 벤츠 그대로 가져온 겁니다. 벤츠 A45 AMG나 이런 차량들 보시면 AMG 모델은 변속 레버가 이렇게 생겼어요. 핸들 우측에 달려 있지 않고. 이것 또한 벤츠다. 네. 그리고 이거 한번 사용해 보니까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 이렇게 딸깍만 해주시면 되고, 브레이크를 밟은 상태에서 그 파킹은 브레이크 밟고 이 버튼만 한번 샥 눌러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스포츠 모드, 에코 모드 이런 걸 조절하는 장치고요. 네. 그리고 제가 이 차량을 어제 400km 정도 운행하면서 느낀 좀 단점을 제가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차량은 18년 7월식이에요. 18년 7월식의 차량인데 여기 보시면 계기판은 한 10년도 넘은 차 같아요. 계기판 이 LCD 가운데 창이 이게 흑백인 건 정말 좀 아니라고 생각해요. 외관상으로는 정말 미래지향적이고 세련되게 해놨으면서 계기판은 이런 완전 옛날 계기판을 갖다 박아놨다. 정말 <laughs> 어색하고 적응이 안 됩니다. 정말 계기판은 별로라고 생각해요. 오토 홀드 기능이 빠진 부분은 굉장히 아쉽다고 생각해요. 저는 이제 오토 홀드 기능을 평상시에 제 자가용에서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그 기능이 없으면 굉장히 어색하고 불편하거든요. 근데 이 차량은 나름대로 3천 몇백만 원짜리 차인데 오토 홀드가 빠진 부분은 굉장히 아쉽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은 여기 보면 썬루프가 장착이 돼 있어요. 근데 이 썬루프가 열리진 않아요. 열리는 기능은 없고 그냥 말 그대로 하늘만 쳐다볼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햇빛 가리개만 여닫을 수가 있어요. 이럴 거면 굳이 왜 이렇게 만들어 놨나.
이왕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 좀 열리게. 사실 썬루프 대부분의 사람들이 잘 사용하진 않는데 그 멋이란 게 있잖아요. 가끔 기분 낼 때 한번 열어주면 좋긴 한데 왜 썬루프를 열리지 않게 만들었을까, 이런 아쉬움은 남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 울산에서 인천까지 약 400km 주행하면서 느껴본 점은, 이 차량은 저속에서 굉장히 승차감이 괜찮아요. 세팅을 굉장히 잘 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외에 이 가솔린 터보 엔진하고 7단 DCT 미션이 굉장히 잘 어울렸어요. 그렇게 막 많이 불편하거나 그런 거는 느끼지 못했고, 밟는 대로 고속주행에서도 악셀을 밟는 만큼 그대로 쭉 밀어주는 느낌이 있습니다. 정말 개인적으로 괜찮았어요, 주행감은. 한 400km 정도 주행하는 게 그다지 그렇게 지루하지도 않고 말 그대로 재밌는 주행이 가능했습니다. 운전하는 내내 400km 동안 그렇게 지루함을 느끼지 못했어요. 네, 대략 이렇게 어제 제가 매입해온 인피니티 Q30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굉장히 만족스럽긴 한데 몇 가지 옵션이 아쉬웠던 차량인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을 나중에 보완해서 출시하면 더 좋지 않을까, 더 소비자들한테 인기를 많이 누릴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네, 제 브이로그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아직까지는 카메라 앞이 굉장히 어색해서 말이 생각대로 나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촬영이나 편집 면에서 미흡한 점도 많은데요. 앞으로 제가 더 열심히 노력해서 그런 부분들 보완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지켜봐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상으로 진성오토모티브 송호빈의 브이로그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